여러분, <clears throat> 내가 너희들을 정시파이터라는 말이 얼마나 개소리인지를 말해주겠습니다. 너희가 내가 이 소리를 왜 하냐면 너네 축제 때 뭐 너네 개인 소개하는데 막 정시파이터 하면서 막 웃고 하더라고. 그 말이 그렇게 듣기 싫었어. 그래서 아, 내가 너희들한테 이 말 꼭 해줘야겠다. 그리고 너희가 이제 3학년이 곧이잖아. 다음 주 목요일이면 3학년 시험 보니까 3학년 시험 보고 나면 누가 3학년이라고? 니들 3학년이야. 이런 애송이들 너희가 3학년이라고. 알겠죠? 지진이 3학년입니다. 누가 저게 3학년 얼굴입니까? 그렇죠? 귀염귀염 해가지고. 수시 6개, 정시 3개, 그죠? 너희가 정시파이터 이야기하는 것은 뭐가 안 되기 때문이야? 내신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겠죠. 그럼 졸라 웃긴 게 내신이 안 되는데 그럼 정시는 뭘로 가? 수능으로 가죠. 내신은 안 되고 수능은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너무너무너무 웃긴 말입니다. 왜 웃긴 말인지 알려줄게. 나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유튜브를 좀 찾아봤더니 똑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었어. 그래서 그 사람 유튜브를 봤지 내가. 뭘 똑같은 생각을 했냐면 너네 수능에서 1등급 비율에서 재수생 비율 몇 프로래? 53인가 63인가 그러지. 그지? 절반 이상이 재수생이야? 그럴 수도 있죠. 그건 아니죠. 수험생은 40만, 재수생은 15만. 그죠? 근데 비율이 다르지. 그지? 근데 이렇게만 하면 뭔 소리 잘 모르, 감이 잘 안 오잖아. 재수생, 우리가 너희가 지금 모의고사를 보면 학교 학생들만 모의고사를 보잖아. 그지? 그러면 너희들끼리의 경쟁에서 내가 1, 2, 3등급을 만든단 말이지. 나 괜찮은데? 라고 생각하고 계시겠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실질적으로 정시로 갔을 때 재수생이 들어오면 내가 얼마만큼의 피해를 볼까 좀 수치적으로 알아야 될 거잖아. 그죠? 근데 내가 이걸 평가원 가면 나오긴 할 텐데 너무 계산하기가 싫어. 귀찮아서 유튜브를 찾아봤더니 나랑 똑같은 생각을 해서 계산을 한 사람이 있었어. 그 사람 수학생이었어. 비율을 계산해봤더니 지금 너희가 모의고사에서 1등급 기준이 96%잖아. 그게 1등급이잖아. 100부터 96까지. 재수생이 들어왔더니 재학생에서 약 97.5%는 맞아야 1등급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96부터 100등급이 100%가 1등급이 아니라 97.5에서 100%가 1등급인 거야. 그럼 1.5%가 까였죠? 내가 97% 1등급이야. 그러면 정시로 가면 안 되겠죠. 뭔지 알겠지? 1등급이 안 된다는 소리야. 정시로 가면. 또 89에서 94까지, 96까지가 2등급일 거잖아. 근데 92.5에서 97.5까지가 2등급인 거야. 너희 모의고사, 실제 모의고사에서. 뭔지 알겠지? 내가 그러면 90% 2등급을 맞았네? 그러면 정시 수능에서는 3등급을 맞는다는 소리야. 그러면 한 등급당 한 2%, 3% 정도만 손해를 보는 거네. 그지? 근데 그 유튜버가 놓친 게 있어요. 뭘 놓쳤을까요? 미응시율이 빠졌습니다. 작년 미응시율 16%, 재작년 미응시율 13%입니다. 유빈아, 너 수능 보러 갈 거야, 안 갈 거야?
모르겠어.
안 가도 되잖아. 그죠? 너네 다음 주부터 온라인 클래스 들어가죠. 내년에도 하게 된다면. 야, 학교 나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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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비소집하고 그 다음날 수능 보러 가면 그래도 학교 가는 패턴이 있으니까 가겠지만, 너네 월요일부터, 특히 고3들은 월요일부터 공부 안 하는 애들이 일찍 일어날까요? 자겠죠? 늦잠 부리겠죠? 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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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수능 보러 아침 7시 반까지 학교 가라고? 갈까요? 수능 안 봐도 대학을 가는데? 아니면 난 대학을 안 갈 건데? 미응시율이 16%입니다. 16%면 얘들아 1등급 4%, 2등급 11%까지, 3등급 23%까지죠. 2.5등급까지, 그러니까 9, 8, 7.5등급까지 수능 보러 안 갑니다. 그죠? 그럼 우리가 등급 계산할 때 전체 인원에서 계산하는 거니까 97.5%가 1등급이라고? 아니겠죠. 너희들을 열심히 깔아줘야 할 그 15% 아이들은 수능을 보러 안 가요. 그러면 평상시에 내가 90 몇 프로를 맞아야 될까? 최소 98% 이상이겠죠. 어쩌면 더 높을 수도 있겠죠. 89% 2등급이라고? 아니, 아까는 92.5%라고 했죠? 93, 4% 이상이겠죠. 그래야 2등급을 맞겠죠. 23%가 3등급이라고? 아니죠. 훨씬 더 올라가겠죠. 그죠? 확률상으로 얘들아, 내신에서 올리는 게 낫겠냐? 수능에서 올리는 게 낫겠냐? 내신에서 올릴 가능성이 더 높죠. 근데 내가 이 얘기하는 건 안 된다는 얘기가 아니지. 열심히 공부해서 얼마든지 수능 대학 갈 수 있어요. 자, 맞아. 자, 인서울에서 얘들아 수시 정시 비율을 따져보면 지금 6대 4까지 내려왔죠.
수시 6, 정시 4. 근데 아직도 지방은 8대 2입니다. 수시 8, 정시 2야. 그지? 4%까지 올라왔어. 정시에서 엄청 많이 뽑게 된 거야. 그리고 우리가 너희가 노릴 수 있는 농어촌 정시도 엄청나게 많이 늘었지. 알고 있죠? 수시에서 농어촌 한 명, 두 명밖에 안 뽑아. 근데 정시에서도 그 정도 뽑아버리면 예전에 정시 많이 안 뽑았거든. 너희가 분명히 유리하죠. 그죠? 그러니까 너희가 수능 공부 열심히 해서 성적이 잘 나오면 충분히 도전해볼 만 합니다. 근데 내가 빡치는 건 뭐냐 얘들아. 수시파이터라고 짓거리는 것들은 아이씨, 찍고 있는 게 괜찮나? <laughs> 짓거리는 것들은 어떤 애들이니? 연변 평소에 공부를 하나도 하지 않다가 나 공부 안 해도 돼. 왜? 정시파이터니까. 라는 개소리를 한다고. 너희가 정시파이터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은 지금 공부하지 않으려는 면죄부를 주고 있어, 스스로에게. 그게 아니라고. 너네가 정시파이터, 정시로 대학 가고 싶지? 어떻게 해야 돼? 토나하게 공부하세요. 지금 너희가 경쟁할 재수생들은 지금 뭐하고 있겠냐, 재수학원에서 15만의 재수생들이 뭐하고 있겠냐고. 지금 재수학원에서 뒤지고 공부하고 있어. 지금 청암실에 많지 않지만 고3 니네 선배들이 공부하고 있어. 정시로 대학 가려고 혹은 의대니 뭐니 최저가 필요하니까 그런 애들 공부하고 있거든? 니네는 뭐하고 있는데? 도대체 니네가 뭐하고 있길래 정시로 대학 간다 그런 개소리를 하고 있어. 알겠죠? 현실 파악하시고 내가 정말 수능으로 대학 가고 싶어? 공부하세요. 평상시에 지금부터 시험기간 아니라고 놀지 마시고 공부하세요. 공부하시고 2차 고사 시험기간이 됐어. 그럼 뭐 해야 돼? 내신 준비하세요. 열심히 공부하세요. 끝나면 또 뭐 해야 돼? 수행평가 나오겠죠. 수행평가 열심히 하세요. 그죠? 그리고 또 공부하는 거야. 공부하다가 겨울방학이 되면 담임선생님이랑 학생부 이야기 많이 하겠죠? 학생부 열심히 관리하세요. 선생님이랑 이야기해가지고. 그 겨울방학에 뭐 해야 돼? 수능 공부 뒤지게 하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내년 1년 살아야 돼. 그리고 그 결과를 가지고 우리는 수시 정시 원서를 쓰는 거야. 대학 가고 싶어요? 공부하세요. 아시겠죠? 너무 너무.